안녕하세요. 조아방의 아띠입니다. 오늘 영상은 장미허브 외목대 키우기입니다. 사실 저의 전 영상을 보신 분은 알겠지만 작년, 아니 재작년인가요? 장미허브 외목대를 많이 키웠었는데요. 제가 그때 마음이 좀 많이 아파서 애들을 좀 돌보지를 못했어요. 그래서 거의 다 얼어 죽었더랬죠. 예. 그리고 다시 작년부터 장미허브 외목대를 키우기 시작했어요. 지금 여기 여러 가지 모양의 장미 허브들이 있는데요. 키우다 보니까 꼭 한 가지 모양으로 키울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. 개성 있게 키우는 것도 좋다는 게 저의 개인적인 생각입니다. 근데 되게 빨리 외목대를 만들 수 있었던 이유는 식물 등도 한몫했었던 것 같아요. 겨울에는 장미 허브가 잘 자라기 어려운데 계속 제가 식물 등을 많이 켜줬었거든요. 그래서 좀 성장이 빨랐던 것 같습니다. 특히 옆에 있는 얘는 제가 작년에 영상에서 <laughs> 잠깐 얘기한 적이 있는데 제가 하도 부러뜨려 먹어가지고 <laughs> 잎이 몇 개가 없었어요. 정말 잎이 한 세네 개 됐었나? 근데 그 뒤로 진짜 놀랄 만큼 풍성하게 자라가지고 저도 깜짝깜짝 놀래요. <laughs> 지금 약간 너무 많아서 약간 버거워하는 그런 상태가 되었어요. <laughs> 그리고 또 키우다 보니 의도치 않게 또 다른 좀 재미있는 모양이 나오긴 하는데요. 이게 지금 화면에 잘 표현이 안 되는 것 같은데 잘 나오는 것 같지가 않은데 되게 실제로 보면 예쁘거든요. 이렇게 되게 나무 모양으로 그렇게 수형이 되었어요. 요거 너무 귀여우니까 이런 수형으로 만드는 거 추천해드리고 싶어요. 장미허브 외목대 만드실 때 가장 중요한 거는 줄기 자르기 그리고 순 따주기잖아요. 장미허브는 목대가 되면 거의 잎이 나오지 않기 때문에 줄기가 이제 연두색일 때 바로바로 따주시는 게 중요합니다. 아깝다고 그냥 놔두면 수형이 망가지거든요. 진짜 가차없이 미련 없이 잘라주셔야 합니다. 그럼 따준 자리에서 또 두 배의 잎이 나오니까요. 장미허브는 따뜻하고 햇볕이 강한 것을 좋아해요. 선인장 같이 키우시면 좋은데요. 하지만 추위에는 또 약하기 때문에 동해를 입지 않도록 주의하셔야 합니다. 만약에 어쩔 수 없이 좀 추운 베란다에 둬야 할 경우에는 물은 주지 않으셔야 합니다. 뿌리가 젖으면 바로 저세상으로 갈 수 있거든요. 화분은 완전히 건조된 상태로 놔주세요.
장미허브가 워낙에 좀비 식물이라 웬만하면 죽지 않는데 추위에는 좀 약하거든요. 그것만 조심하시면 그렇게 키우는데 어렵지 않게 키우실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선인장처럼 물을 자주 주지 않도록 주의하셔야 합니다. 잎이 보시다시피 잎이 매우 두꺼워서 이 안에 물을 많이 저장하고 있거든요. 과습하지 않도록 화분 안에 흙이 완전히 다 마른 후 며칠 후에 물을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였고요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 안녕. 금방 또 장미허브가 또 이렇게 많이 생겼잖아요. 이거 또 심어주면 또 금방 또 뿌리 내리고 <laughs> 완전 좀비 식물.